네, 안녕하세요. OK동창입니다. 이번에는 회비 항목을 생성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현재 생성되어 있는 항목을 한번 볼까요? 회비 납부하기 예, 메뉴에 보시면 현재는 뭐 동문 연회비 오만 원 그렇게 되어 있죠. 테스트에서 뭐 계좌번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납부하려면 이제 회비 항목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항목을 생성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관리자로 로그인되어 있고요. 우측 상단에 네, 관리자 클릭하시고요. 네, 관리자 화면 나왔습니다. 관리자 화면에서 보시면 중간 밑에 여기 회비 관리 클릭하시면, 네, 그러시면 회비에 관련된 그런 메뉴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중에서 어, 회비 목록, 회비 항목 생성 여기 있죠. 네, 회비 항목 생성 클릭하시고요. 클릭하시면 어, 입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항목, 금액, 계좌번호 이렇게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항목은 어, 평생회비, 동문 평생회비 한번 해볼게요. 동 평생회비, 어, 금액은 삼십만 원, 숫자로만 입력하시면 되고요. 계좌번호는 뭐 테스트니까 이렇게
음, 그렇지. 금요일에 너가 이렇게 택배 오는 거 처리하고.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예금주는 음, 은행명은 뭐 국민 이렇게 하신 후에 등록 버튼 클릭하시면 네, 바로 관리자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네요. 네, 여기 보시면 회비 목록, 예, 보시면 어, 평생회비 삼십만 원 되어 있죠. 실제적으로 어, 사용자한테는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 보겠습니다. 네, 사용자 메인으로 나가시면 아까 회비 목록이 네, 여기 메뉴에 있었습니다. 볼게요. 회비 납부하기 클릭하시면
이게 뭐야? 인천 거 방금 또 뭐 문자 왔는데? 뭐야? 똑같은 거 아니야?
네, 아까는 없었는데 이 번 해서 동문 평생회비 삼십만 원 이렇게 되어 있죠. 오늘 날짜로 등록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원하시는 대로 항목을 만들어서 관리자에서 만들어서 음, 만드시면 여기 사용자에 나타나게 됩니다. 회비 항목은 이렇게 생성한 겁니다. 이상입니다.